안녕하세요. 재능라디오 DJ를 맡은 이목사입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 오늘도 바쁜 일상을 보내시는 성도님들을 위해 오늘도 내 마음대로 된 것이 하나도 없었다 라는 책을 가지고 성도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볼륨을 적당히 높여주시고 이제 시작합니다. 저항할 수 없는 은혜. 오늘 주제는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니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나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은혜는 사람이 저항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은혜는 강력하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그 은혜를 막을 수 없다. 악한 사탄도 막을 수 없다. 저항할 수 없는 은혜이기에 우리가 살았다. 그러나 사탄은 그 은혜를 잊고 살도록 유혹한다. 잊고 다시 옛 모습으로 살도록. 우연히 이른 한 곳이 오늘 나오는 베델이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이제 떠나려고 한다.
여기 그냥 두었다가는 에서에게 맞아 죽든지 큰일 날 것 같으니까 라반의 집으로 떠나려고 한다. 야곱은 가고 싶지 않았지만 떠난다. 욕심내서 빼앗은 장자권을 사용하지도 못하고 그 유산을 사용하지도 못하고 떠난다. 이제 정처 없는 길을 떠난다. 가야 하는 목적지는 정해져 있지만 가고 싶지 않는 길을 떠난다. 가고 싶지 않는 그 길을 가다가 베델이라는 곳에 이르러 돌을 베개로 삼아 잠을 자고 하나님을 만나는 유명한 이야기. 이 장에서 우리가 살펴볼 내용이다. 베델이라는 지명은 사실 야곱으로부터가 아니고 아브라함의 때로부터 나오는 곳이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에서 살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로 지시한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 길을 걷다가 알지 못하는 한 곳에서 제사를 지낸다. 그 제사를 지냈던 곳이 바로 베델이다. 필라델피아 장로교회에서 목회를 하신 제임스 몽고메리스 보이스 목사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상상을 하셨다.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길을 떠났던 야곱이 그 옛날 아브라함이 제사를 지내던 그곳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잤다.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돌을 쌓았다는 것이다. 제단에 돌을 쌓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곳에서 야곱이 베고 잤던 돌베개는 혹시 아브라함이 제사를 드렸던 제단의 돌은 아니었을까? 성경에 나오는 부분은 아니니까 확실하지는 않지만 그런 상상을 하셨다. 베델의 뜻은 하나님의 집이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돌로 제단을 쌓고 제사를 지냈고 이제 우연히도 야곱이 라반의 집에 가다가 그곳에서 잠을 청한다. 베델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주셨던 곳이고 야곱을 만나주신 곳이다. 창세기 28장 12절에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돌베개를 베고 잠든 야곱이 꿈을 꿨다. 사닥다리가 등장한다. 사닥다리가 땅 위에 있는데 꼭대기는 하늘에 닿았다. 하나님의 사자가 왔다 갔다 했다. 천사가 왔다 갔다 했다는 뜻이다. 야곱이 꿈을 꾸는데 상당히 신령한 꿈을 꾼다. 나쁜 놈 불효자 치사하게 더러운 야곱이 떠나는 길이다. 회개하는 것도 하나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것도 하나 없이 그저 어쩔 수 없이 도망가다가 지쳐서 잠든 곳이다. 아무것도 잘한 게 없는 야곱이 거기서 꿈을 꾸는데 아주 좋은 꿈을 꾼다.
창세기 28장 13절에서 15절 내용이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28장 15절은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지키고 너를 이끌어 이 땅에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허락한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나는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이다. 만약 이런 약속을 우리가 받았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이해가 안 된다. 야곱이 이렇게 축복을 받으려면 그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옳은 행동을 했어야 하는데 과연 축복을 받을 만한 행동을 했는가? 야곱은 잘한 게 하나도 없다. 치사하게 사기치고 도망가는 상황이다. 안 그랬으면 죽을 수도 있었다. 그런 야곱이 지금 도망가다가 피곤에 지쳐서 잠을 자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고 계신 거다. 잠자는데 꿈을 꾸는 것은 사람의 능력이 아니다. 꿈꾸고 싶어서 꾼 적이 있나? 그런 꿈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구체적으로 임한다. 너무 짜증이 나지 않는가? 야곱은 나쁜 놈인데. 그는 회개하지 않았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으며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서고 싶은 마음도 없었다. 자기 마음대로 살고 그저 유산의 마음이 빼앗겨서 그 돈 좀 받아보려고 했던 야곱이다. 아버지도 사랑하지 않고 아버지의 돈만 사랑했던 야곱이었다. 이쯤에서 혼나야 하는데 꿈을 꿨더니 하나님께서 나타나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느냐? 너 가만두지 않겠다. 똑바로 살아라 하시는 게 아니라 그를 축복하고 계신 거다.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가고 싶지 않은 길을 떠난 야곱, 후폭풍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을 정도로 원했던 유산. 그러나 그것을 한 번도 써보지 못하고 쫓기는 두려움에 빠져 도망가는 처절한 인생을 하나님께서 나무라지 않고 그저 안아주신 것이다. 너 왜 그랬냐? 이게 무슨 짓이냐? 묻지 않고 그저 안아주시려고 살리신다. 저항할 수 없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다. 그분의 은혜는 저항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강력하다. 하나님께서 그 은혜로 우리를 안으신다.
그래서 세 번째는 저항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이다. 우리가 얼마나 교만하냐면 야곱이 사기를 치고 거짓말하고 나쁜 짓을 할 때 그의 모습 속에서 나의 모습이 잘 보이지 않는다. 야곱이 하나님의 저항할 수 없는 은혜로 살았던 것처럼 나도 은혜로 살아났다라는 그 경험이 우리에게 모자라다. 야곱만 나쁜 인생을 살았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인가? 야곱만 자신의 욕심대로 살았는가? 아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살았다. 속이고 나쁜 짓을 하는 야곱의 모습 속에 거짓말하고 돈 욕심을 쫓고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고 살았던 내 모습이 분명히 있다. 예수님이 그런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저항할 수 없는 은혜로 안아주시고 축복해 주셨다. 야곱이 준비되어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려고 노력했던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도 도망가는 길목에서 돌을 베고 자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저항할 수 없는 은혜를 거저 주셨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주 앞에 온전하게 서지 않았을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찾아오시고 있는데, 그리고 그대로 안아주시고 있는데 그 저항할 수 없는 은혜로 살려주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변하고 이 자리에 있는 것이다. 우리의 믿음 생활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다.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냥 안아주셨기 때문이다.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있는가? 우리가 무엇을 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결코 아닌 것이다. 하나님은 저항할 수 없는 은혜를 주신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가 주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가? 주께 돌아오는 길은 나의 능력이나 어떤 거룩한 선택이 아니라 저항할 수 없는 은혜의 길이다. 야곱을 살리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살리신다. 야곱을 붙잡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붙잡아 주신다. 야곱을 살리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리신다는 분명한 믿음이 있다면 못된 야곱을 축복하시는 창세기 28장의 본문 말씀을 온전하게 볼 수 있다. 시편 139편 7절에서 10절에 보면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의 자리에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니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우리의 모두를 붙잡아 주실 줄로 믿는다. 네 번째는 야곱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만 축복하고 약속을 주셨는가? 창세기에 있는 이 약속이 야곱에게 주셨던 거라면 우리에게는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 한번 찾아보자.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의 이 말씀은 주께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다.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야곱에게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주셨다. 요한복음 1장 43절에서 51절 말씀은 빌립과 나다나엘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부분이다. 빌립이 먼저 예수님을 알았다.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예수님을 소개한다. 요한복음 1장 45절에서 49절 말씀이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거룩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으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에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나다나엘이 오더니 한 번에 믿는다. 예수님이 칭찬하신다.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는 그 한마디로 너는 믿느냐? 네, 제가 믿습니다. 당신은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께서 그 고백을 들으시고 믿음이 참 좋다 칭찬하시고 이보다 더 큰 일을 볼 것이라고 그에게 말씀하신다. 요한복음 1장 51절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볼 것이라고 하신다. 야곱만 보는 것이 아니다.
우리도 본다. 야곱에서 끝나는 약속이 아니다. 나쁜 야곱만 축복받는 것이 아니라 나쁘기는 매한 가진 우리도 동일한 축복을 거저받았다. 주께서 저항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에게 임재하셨다. 야곱이 본 사닥다리의 원어로 보면 사닥다리의 의미도 있고 또 계단의 의미도 있다. 성경은 천국과 이 땅을 사닥다리나 계단과 같은 형태로 이어짐을 말씀하며 이것은 구약과 신약에서 나온다. 그 이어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다. 성경은 주님이 사닥다리라고 말씀하신다. 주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희의 다리가 되어줄게라고 말씀하신다. 그 사닥다리는 천국을 향해 있다. 천국을 향해서 간다는 의미는 한 걸음 한 걸음 그 계단을 올라가는 것이다. 계단을 올라가는 처음만 쉽지 조금만 가면 쉽지 않다. 사도 바울은 이에 덧붙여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촉구한다. 영적 전쟁이다. 천국까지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경의 검을 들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올라간다. 전신갑주는 앞만 가려진다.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다. 아이고 못하겠다. 이거 아니네. 세상이 훨씬 낫네 하고 내놓고 돌아서면 내 뒤를 보호해줄 장비는 없다. 천국을 향해 사닥다리를 오르는 사람은 이 땅에 가치를 두고 땅의 것에 마음에 빼앗기며 살지 않는다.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면 하나님도 안 보이고 눈앞에 내 아버지도 안 보이고 돈만 보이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악하고 치사한 우리의 인생을 찾아와 축복하시고 끝나는 시간까지 너와 함께하며 천국에 이르는 계단을 올라갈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겠다고 약속하셨다. 창세기에서 야곱에게만 약속을 주신 것이 아니라 신약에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셨다. 다섯 번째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 베델. 창세기 28장 18절에서 19절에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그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야곱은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서 장자권이 드디어 자신의 것이 되었다고 생각했고 이제 누릴 수 있을 줄만 알았다. 그리고 누리고 싶은 그 일에 대하여 폼을 잡고 싶었던 야곱. 그러나 그는 가고 싶지 않는 길을 떠나야 했고 그 여정 중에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 제단을 쌓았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도 갑자기 떠나라. 바로 다 버리고 떠나면 내가 너를 책임진다 하셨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떠나는 길이 얼마나 힘든가. 하지만 떠나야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다. 가고 싶지 않는 길을 떠났던 야곱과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던 그 둘이 하나님을 베델에서 만나 주셨다. 인생에는 내가 알지 못하는 길을 떠나야 할 때가 있다. 가고 싶지 않는 길을 걸어갈 때도 있다. 고통받고 싶지 않는 고통을 받을 때가 있다. 때로는 피눈물 나는 일도 당해야 한다. 인생이 다 그렇다. 우리가 인생을 다 알 것 같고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살아가면 될 것 같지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것이다. 그러나 인생 속 어둠의 시간과 장소가 베델이 된다. 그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그곳이 베델이 된다. 최고의 가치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내가 가고 싶지 않는 길을 걷는다고, 원치 않는 길을 걷는다고, 아픔의 시간을 걷는다고 그것이 나에게 최악의 문제인 것이 아니다. 그 시간은 오히려 최고의 가치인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하나님을 만나고 구체적인 고백과 구체적인 변화로 이어지는 최고의 시간이 될 수 있다. 여섯 번째로 베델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창세기 28장 20절에서 22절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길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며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제단을 쌓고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한다. 여기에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바로 나이다, 나다. 야곱의 아버지 이삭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아들이다. 이삭은 예배의 가정에서 자라며 아버지가 자신을 제단에 묶을 때도 반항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는 아버지에게 절대적인 시간이라는 것을 보고 배운 사람이다. 그런 이삭의 아들 야곱은 이삭의 하나님을 알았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에 대해서도 많이 들었다. 그러나 정작 나의 하나님이 없었다. 나의 하나님이 없었기에 세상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세상의 것을 쫓고 아버지의 돈을 위해 아버지를 버렸다. 그 아버지의 베델에서 그 야곱이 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에게는 분명하게 내 아버지의 하나님에서 나의 하나님으로 전환이 일어난 것이다. 우리 할아버지가 아브라함이야 했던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뒤집어진다. 물론 그 고백 이후에도 계속해서 잘못도 저지르지만 이 베델은 야곱에게 중요한 시간이었다. 당신의 하나님이 누구신가? 내 가족이나 지인이 하나님 말고 당신의 하나님은 누구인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잘 섬겨온 하나님을 말고 오늘 당신 마음에 존재하는 하나님은 누구인가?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 것인가? 당신의 마음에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은 분명한가? 언제까지 믿는 척하면서 살 수 있겠는가? 언제까지 종교 생활을 하겠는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언제까지 우리의 원함이 세상이 될 수 있겠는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지만 나의 모든 존재의 의미가 이 세상이라면 그것이 어떻게 신앙일 수 있겠는가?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베델을 허락하셨다. 베델은 교회다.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삶에 변화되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 그래야 교회다. 그것이 없이 비본질에 빠져서는 안 된다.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됨이 없고 하나님을 향한 돌이킴이 없으면 그저 그곳은 종교기관이 되는 것이다. 나의 신앙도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점검하도록 하자. 정할 수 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나의 하나님을 붙잡는 역사가 있어야 한다. 삶 속에 반드시 구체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한다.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듣고 신앙의 이 십자가의 중심의 가치를 품고 살아가자. 지금 당신은 베델에서 당신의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가? 이것을 이 목사가 추천하고 대신 읽어주는 진흥라디오 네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강하시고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저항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모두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